삼 탄 눌렀음, 삼 탄. 아, 아빠 얘 나간대. 어, 방, 방금 그 클럽. 도노, 도노 도도. 아, 조노도도. 조노도도 클럽에 가입하세요. 그 클럽 한 개뿐입니다. 누가 만들었을지 모르니까 그래도 빨간색 배지. 어우, 씨. 어! 역대급이다, 이거 진짜. Oh my god! 슬라임지. 오케이, 이거 무빙 좀 해주면서 가지 설치하지 않아주고 하다가 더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됐다. 그러니까 이때 바로 설치해주고 엘프리모 맞아. 근데 이제 비비가 이제 좀 시간 끌면서 이제 이런 용으로 가제트를 아니면 느리게 만들거나. 어, 누 아파. 아빠 방금 껐네. 어, 엘프리모한테 주려고 실화냐? 아, 포코. 누가 관, 아, 시청자가 관전하고 있나? 엘프리모! 너 뭐하니? 빠져나왔어야지. 누가 안 보여? 엘프리모? 이지환. 너 시청자라면 내 클럽, 내 클럽에 꼭 가입해. 어? 그래서 여섯 개 가, 빨리 갚아. 삐.
So many specimens to
따봐. 뚠뚠뚠뚠. 딴딴딴딴. 아, 이거 아닌가? 음. 음. 뭐야, 미안하다, 진짜. 내가 어그로 끌었어. 어우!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체력 관리 좀 하고. 어, 뭐야. Thank you. 잘 깔아줬어. 오케이. 티밍. 스파이크. 뭐, 이렇게 한, 한글 다 계산했나 보네, 걔. 나가자. 야, 거기 있으면 너 위험해질 수 있는데. 야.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아, 너무 이상한 소리, 역대급 소리 아니야? 뭐란 소리? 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비? 아빠 아니네, 이거. 아. 한, 한 방에, 두 방에. <laughs> 너무 사기야. 와, 비로 왜 이렇게 잘 써먹다니. 아, 나 이거 내, 제 트로피.
To discover.
저의 트로피가 여기 있습니다. 아니, 저번에 우빈 형이라는 게 있었는데, 우빈 형이 있었는데, 크레이지 깰 수 있었는데, 못했어요. 그것 때문에, 형 때문에 원래 크레이지 딱 떠 있어야 되는데. <laughs> 형도 크레이지 백 개 조각 만다고 했는데.
So many specimens.
그치, 굉장히 큰 숫자야. 응? 어! 파이퍼 니가 해라. 아, 꾸병 아닙니다. 절대 아니. 자식이. 아, 이게 카메라가 빨부주기 때문에 역대급이다. 또 잘 나오게 해서 그 비닐을 없앤 거예요. 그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저랑 엄청 친하면 알아요. 무슨 뜻인지. 아, 이거 이거 센티 모자랐잖아. 에이씨, 욕 아닙니다. 아! 힘들어. 너 느리게 했어. 오케이. 어. <laughs> 오다면 반대 히어로 시청자인가?
Fascinating biosphere.
아, 시청자인가요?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강윤, 강태윤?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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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윤태가 좀 어울리지 마. 나가게 한다. 오케이, 나가게 할게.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어, 어, no! Oh my god! 이거 옛날 부록이라고 떴네. 아, 옛날 대리가 없나? 옛날 대리를 스캐너 추가됐으면 좋았을 텐데. 오케이. 어. 저번 좀 고수인데. 여가 아니라 상당히 위험하죠, 이런. 우리는, 아, 저 상대팀이 타프가이드가 있는 상대를 여서 좀 아니네. 어, 완전 세. 아, 가제트로 몸빵할 걸. 맥스모도 시청자인가요? 본청자인가요? 뽀꼬에. 프로필도 관전하자. 망한 클럽이네.
What a fascinating biosphere.
음, 아, 왜 안 움직여? 아? 가운데, 야, 호아범아. 아, 이, 아니면은, 유튜버인가요? 호아범? 불스타 호아범 V. 예. 어, 어, 어. 그냥 가, 일단 가, 몰라도 일단 가제트 쓰고요. 아, 그냥 다 쓰기 이쪽에서 초점 좋다 이쪽이. 이렇게 유튜브가 각 잡았고, 자, 아까 잡았으니까 이제 안 피면도 되겠네. 아, 근데 이게 좀, 오케이, 잘했어. 비. 비 최강인데. 비 너무 좋다. 응, 빨리 들어가. 응. 엥? 목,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한 거예요. 응, 나 위치 발동돼도 괜찮. 역대급이다. 아, 그거. 자, 이제 끌게요. 삐!